재수의 모든 걸 갑니다. 가지야! 아, 나도 구경 좀 하자. 불자 나 한 번도 안 봤어. 적걸 사진. 고삼의 실전 요그사론의 통구이 모의고사. 요그사론 선생님, 며칠 뒤 수능을 봐야 하는데 실전 요그 모의고사로 운을 실험하러 왔습니다. 자, 너의 운을 시험해봐라. 글쓸 당시 다이아 성급입니다. 흐레테지기, 요그사론의 통구이, 시체수가 자의로 제사. 본인 소개. 하스는 유희왕 가, 같이 하던 사촌 형들의 권유로 건바산테 시작. 가끔씩 즐기다가 카라잔 때부터 본격적으로 함. 룩삼은 이 년 전부터 보기 시작함. 친구들이랑 피씨방 가면 하스스톤 오 초 사. <laughs> 거짓말이라고 해주라. 말이 안 돼. 오케이, 이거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 귀여워. 흐리테지기가 뭐였지? 아, 그냥 요, <laughs> 요거 그거를 노리는 건가? 맞아. 그건 그래. 수능을 만약에 잘 보고 싶어서 운빨을 시험하고 싶다? 요그사론 그게 오 퍼센트? 오 퍼센트가 일 등급. 상위 오 퍼센트가 일 등급이잖아. 똑같네. 성공하면은 일 등급 맞을 수 있겠네. 같은 퍼센테이지야 거의. 사 퍼센트? 수능이 좀 더 어려워. 오히려 이게 쉬운 편이야. 이걸 성공을 해야 해.
사냥을 시작하지. 여기서 끝내주마.
이게 쉬워. 진짜 요그사론으로 그 불작 띄우는 게 더 쉽네. 수능 일 등급보다. 쌍나를 가져가네. 일만원데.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Job's done.
수능이 확률로 되는 게 맞아요? 아, 진요 이론입니다. 수능도 어차피 확률 싸움. 저는 모든 세상이 확률로 보여요. 내 눈에는. 숫자로 되어 있어요. 저는 수능에서 운이 안 좋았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단지 운이 안 좋은 수능러였어요. 그날 안 받았어. 운이 안 받았어. 내가 아는 문제가 안 나왔어. <laughs> 나도. 운 좋았으면 나는 서울대는 좀 오바더라 중앙대까지는 괜찮았을 것 같은데. 너무 떨리는데요? 어이 학생, 버텨내. <clears throat> 수능의 그 긴장감까지 미리 체험하란 말이야. 나는 아직도 수능의 아침에 생각나. 그때 좀 나도 떨렸어. 나도 떨릴 정도면 굉장히 떨려 그거. 괜히 막 지각하면 안 될 것 같은 뭐 그런 분위기적인 그 긴장감이 있었어 나. 날도 춥고 뭔가 그 압박감이라고 해야 되나? 막 경찰차 다니고 막.
아, 그래서 이런 떨림들이 도움이 될지도 몰라. 그런 긴장된 자세에서 머리를 굴리는 것도 다 연습이 필요한 과정이니까. 전부 다 준비해야 한다고 해서 손해볼 건 없어, 수능에서. 감당해봐. 야, 근데 너 좀 수능 때 조심해라. 오, 그래도 비술사 갖고 가서 어, 좋네. 좋네, 좋네.
Job's done.
근데 진짜 양아치 덱이긴 하다. 그냥 앞에다 다 처박아 놓고 들어오라. 면역, 힐 갖다가 버틴 다음에 요그사람 존나 많이 써갖고 부작 한번 <laughs> 성공하겠다. 그냥 개뻔하긴 하거든? <laughs> 근데 나름 잘 막을 것 같아. 악사가 사기라서. 될 것 같아, 뭔가.
이거 짜증나는군.
압, 압살판도 여기서 빼고 싶다. 압력판도. 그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어나라!
고개를 쓰는 게 맞겠죠. 오. 오. Hey, what the? 쌍라벨 안 써? 오호. 왜지? 아, 뭐 상관없긴 해요. 지금 딱 레오크도 나왔네. 상관없긴 한데 나는 썼을 것 같아. 한번 쉬고 넘어간다? 봐봐, 좀 뭔가 애매하잖아. <coughs> 아니면 여기서라도 쓰지. 그냥 영능 쌍나를 해놓고 해골 플러스 일마나를 갖고 있는 게 낫지 않나? 이거는 본체 그냥 때려버리고. <coughs> 아, 근데 이것도 뭐 틀린 게 아니에요. 자기만의 플레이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뭔가 보는 그림이 있으면 상관없어. 아, 또 막혔네. 좀 안 좋은걸? 해골이 계속 밀려. 이건 좀 안 좋네요. 양군한테 괜히 시간 줬다가 혹시라도 얘가 막 하이랜더 그런 거라서 막 괜히 시간 주면은 불안 막 나오면서 괜히 짱나줄 수 있거든요. 굳이 시간 줄 필요는 없죠. 아, 수능에 굴복하나요?
이거 짜증나는군.
아, 멜로디 선수? 긴장했나요, 지금?
쌍나를 여기서 이마나를 주고 쓴다. 굉장히 지금까지는 아주 좋지 않아요.
시간이 부족하다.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자. 저희가 굉장히 보기 드문 장면인데 육 데미지짜리로 정리를 하는, 이건 뭐야 또. 살상이야 저거? 왜 본체에다 드냐? 아니 뭐지 진짜? 일단 핸드는 아홉 장이고요. 해골을 바로 털 수는 없는 상황. 그럼 또 밀어지고요. 아니면 쓰고 쓰거나.
악마, 악마.
그리고 해골 이러면 안 터지고.
아, 비운의 흑마법사여.
어 좋다.
아, 비운의 흑마법사여.
어 좋다. 정리. 무기차고 툭.
룩삼님 랩터는 삼위인데 왜 저 타조는 삼삼인가요?
여기까지 good.
타조랑 랩터랑 싸우면 타조가 이기나요?
랩터는 그냥 랩터였으면 랩터가 이기는데 붉은 늪지에 사는 조그마한 랩터 삼 위짜리 걔는 타조가 이기나 보지. 더 든든한가 봐. 오른 같은 면이 있나 봐. 타조가 체력이 일 높나 보지 뭐. 더 체력이 <laughs> 단단한가 봐. 일단 요거는 볼 수 있겠다. 요거 나오면 난 용서돼. 요거는 재밌어. 안광. 이러면 체력도 되게 여유 넘쳐졌고, 영마나 흐릿해지기 면역이랑 알드라치의 후속도 하나 있으니까 요것도 있고.
내가 맡은 거지.
오, 드워프 명사수 영능 본체 오뎀. 깔끔하네. 비밀 발견까지. 가나요? 어, 흐릿해지기 하나까지 더 충전을 하고 혹시 주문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요그.
이제 내가 결정한다.
어?
실수였나?
화염수물, 고통의 오아시스 힐 뭔데? 미쳤는데 이거?
아니 존나 좋은데? 이번 요그는 히트인데? 뭔 오아시스를 갖고 오냐? 근데 멜로디님은 일 급까지는 불가능하세요. 아, 제가 이런 저주 같은 말 하고 싶지 않은데 불장 안 뽑은 거 좀 실망스럽긴 해요. 요그 죽이고 시체 수집가로 다시 도전합시다. 재수합시다. 재수해요 이거. 이 정도로 만족하실 거예요? 오아시스 정도로 만족하실 거예요? 불작으로 가시죠. <laughs> 재수 한번 갑시다. 아니 오해하지 마시고 요그요. 요그 말하는 거야 나. 근데 얘를 죽여야 돼 그러려면. 죽진 또 않잖아. 이거 압력판으로 얘를 죽인다?
아, 비운의 흑마법사여.
이것도 안 쳤어.
아, 비운의 흑마법사여.
아니 악사 조싸기네. 무슨 이딴 덱으로 이기냐? 이 상성이 말이 되냐고. 뭐 양코는 뭐 하다가 그냥 다 타 죽었어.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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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끝. 이게 뭐 할 게 없어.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제피르스. 그러면 어, 뭘 뽑지 여기서 보통? 요거가 있어. 그러면은 뭐 주지?
빛의 신령을 바치겠소.
그냥 티리온? 근데 침묵도 있어요. 그래서 무기를 안 주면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분의 욕심대로 알아서 하겠죠. 요그를 죽이는, 그치, 죽이는 것만 하면서.
빛의 신령을 바치겠소.
<laughs>
누구에게나 두 번째 기회는 있어야지.
이러고 요그 생은 어 좋네. 깔끔하네. 이러면 재수 한번 가능하네. 핸드 하나 비우고 추방자 없으니까 안 뽑고 영능만. 양꾼 고문당하는 중.
시간이 부족하다.
최선범씨. 지금 보면 멜로디 이분이 나름 필드 조절을 하고 있어. 선범씨가 나가지 않게 젠틀하게 플레이 중이에요. 일부러 안 치기도 하고 어느 정도의 이길각을 주면서 선범씨가 시무룩해 하지 않게 하고 있어요.
아, 보여. 내 눈에는 보입니다. 재수를 하고 싶다는 강렬한 그 열망이 느껴져요. 알드라치 좀 선 넘었죠? 양꾼 나가고 싶을 텐데요. 알드라치는 좀 버티기 힘들 텐데 지금 양꾼이 이거를 한 번 더 하겠다고 한 턴을? 와, 진짜 착한 사람이다. 이걸 버텨?
입장권
지금 이 자존감 무너짐을? 난 벌써 나갔어. 바, 바로 쬐어 나. 이런 씨발 이러면서. 이런 게 젖 같은 게 이러면서 난 진작에 나갔거든. 내가 양꾼이었으면. 이야, 끈기 보소. 이거 요그를 여기 하나 더 넣는데 안 나간다고? 다 맞아준다고 이걸? 선범씨? 너무 젠틀한 거 아니야?
실수였다.
아, 진짜 칼춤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나갈 것 같아. 아, 나 너무 창피할 것 같아. 아, 어떡하지? 어? 이걸? 이거 몰라요. 이거 괜히 시건방 떨다가 양크나이트 해버리는 수가 있어요. 진짜로. 무기 오짜리를 양크나이트님이 끼고 있다? 빠오 한 방 있죠. 아니지. 십 코스트 있으니까. 십오까지 떨궈 놓으면 이러면 십삼이고. 브란 막 이런 거 쓸 수도 있잖아. 린링 이런 거. 비밀 두 개. 아, 못 치구나.
이런 게 가능하다니.
요그. 인정. 갑시다. 가자! 재수의 모든 걸 갑니다. 가지야! <clears throat>
네 운명
아, 나도 구경 좀 하자. 불자 나 한 번도 안 봤어.
모든 것이 드러나리라.
너가 죽어. 그래. 아, 면역 쓰고 했어.
아주 실수였다.
개쌈노잼. 어? 이거 설마 탈진으로 죽... 야, 이거 탈진이 면역이 돼?
그 모두 죄송.
영마나? 탈진이 맞고 그럼 요거, 아, 그래서 그렇게 짰구나. 영마나 두 개 넣어가지고. 이거 미친.
우리 모두의 내면에는 악마가 도사리고 있다.
진짜. 어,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들어간다. 오, 죽였다. 아!
어, 잡았다. 쳤나? 쳤어. 이걸 이기나요? 이걸? 이걸? 이걸 간지나게? 어, 개풀? 어, 설마 잠깐만. 이거 막 웃눈이고 이러면 어떡하지? 이거 왜
말싸우지 항복하게.
재수에서 상등급 정도 받은 것 같아요. 실제로 몇 등급 정도 받으세요? 평균? 진짜 궁금. 아니 십이가 아니라 구 뭐
오빠 대학교 안 갔잖아 그냥.
누가 물어봐? 존나 삐되네. <laughs> 장난. 제이제이. 아, 근데 부럽다. 나 왜 모의고사에서 평균 이 등급 맞았다고 그러니까 괜히 얄밉냐? 공부 잘하니까. <laughs> 록버거. 아니다. 그래, 성공했으니까 록버거 주자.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And, and, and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